살살 때려.
<laughs> 있어.
태준? 태준?
내가 태준.
건희?
맞아. 건희.
건희 형?
레디? 준비됐어?
이미 취했어요. 이미 취했어.
레디 액션 한 번만 해주세요.
자, 예, 배우분 많이 취하신 것 같은데. 네. 레디 액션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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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먹자, 먹어, 먹어. 어? 아, 먹자, 먹자, 먹자. 아, 원영 씨, 어? 원영 씨는 요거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? 응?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? 응? 사랑하면 그 어떤 어려움도 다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지? 응? 아니야. 사랑은 현실이야, 현실. 어? 현실이야. 일단 한 잔 따라봐, 한 잔 따라줘. 따라주고 따라.
선배, 전화 왔어.
응. 아, 지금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데 무슨 전화 일단 짠해, 짠.
형수님이야.
아. 네. 아, 여보님. 아, 저 지금 이제 택시 잡으려고요. 아, 택시 잡고 있습니다. 지금 들어갈까요? 아, 지금 가겠습니다. 택시, 택시, 택시! 아, 지금 왔어요. 갈게요.
어우, 사랑 타령. 너무 들이니까 귀에서 피가 난다, 야.
아, 나도 간다.
야, 어딜. 이제부터 시작인데.
잠깐 나 화장실 좀.
이렇게 열심히 하는 수강생 보셨어요?
굳어진 흙으로는 연습해도 소용없습니다. 흙의 무르기에 따라서 미세하게 달라지는 그 감각들을 익혀야 하거든요.
사장님은 그 얘기만 하면 엄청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좋아하는 뭔가가 있다는 게 부러워서요. 저는 그런 꿈도 없거든요. 그냥 취직해서 평생 한 회사 다니는 거 정도?
그 평범함을 꿈꾸는 사람도 있습니다.
근데 사장님 진짜 한 잔도 안 드세요?
아.
사장님 왜 안 먹?
야, 내가 너 진짜 술 버릇 더럽다고 고치라 그랬지, 어? 귀여워서 뽀뽀 좀 그게 되냐?
사장님, 우리 벌써 했어요.
했어?
사장님, 왜 안 말렸어요?
못 봤어. 못 봤어. 야, 됐어, 됐어. 그만 정리하고 나가자. 나가야지. 가야지. 2차 가야지.
2차 가야죠.
노래방 고?
노래방 고!
사장님. 야!